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팬이 만든 슈퍼점프 스프링 점프맵, 고수도 못 깨는 미친 점프맵을 스프링을 이용해서 깨보라고 만들어서 보내주셨습니다. 점프맵 고수 느기와 함께 도전해 볼게요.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꼭 눌러주세요. 자, 어휴, 느기가 벌써 준비 중인데 벌써 점프 연습하고 있네. 자, 느님 안녕하세요.
고무고무노 피스톨!
<laughs> 저희 오랜만에 지금 점프맵을 하는 것 같아요. 그쵸? 진짜 오랜만에 하네, 점프맵. 한 세 달 만에 하는 것 같은데?
예.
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
제작자 서훈님, 김서훈님. 맵 제목 스프링 점프맵 게임 모드 서바이벌. 자, 금블럭의 스폰 포인트 재미있게 플레이 감사합니다. 맵 한번 보긴데 여기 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
우와! 뭐야 이거? 맵 한복이
맵 못 봐. 맵은 이따 다 깨면 봅시다. 깨면서 보면 되지. 그리고 일단 스폰 포인트 하시고, 자, 한번 먼저 보여주시죠.
예.
첫 번째 구간 한 번에 깨는 거 한번 보여주시죠.
저는 스프링의 신 루피입니다.
오, 네.
자, 먼저 갑니다.
아, 아 진짜 못해.
아 저기 어이!
아, 뭐해. 아, 스폰 포인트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예.
오케이.
아 좀 멀리 있네 이거.
와, 진짜 못해. 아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, 자, 자, 아, 잠시만.
고무고무노 피스톨을!
옆으로. <laughs> 옆으로. 자.
피스톨!
아, 자, 자, 여기 발 밑에 이 스프링 블럭이 있거든요.
저기요, 뭐 하시는 거예요? 예?
이거를 밟으면서 점프. 자, 이거를 통통 튀면서 밟으면서 점프. 자, 이것도 이렇게 밟으면서 슈퍼 점프.
아.
와, 여기 또 죽었어?
아 안 죽죠.
자, 여기서 이렇게. 자, 여기서 지금 오케이.
아 이 정도야 뭐 이 어린애들 수준 아닌가.
오. 스폰 포인트 해주고.
하!
오, 잘 뛰는데.
하! 하! 하!
<laughs>
하! 저기요.
아, 진짜 웃기네. 아, 죄송해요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예?
깨신 거니까 깬 거잖아요. 깨실 수 있어요. 스폰 포인트 하시고.
예.
이건 앞으로 쭉 달려. 점프하면 안 되나봐. 그냥 쭉 달려야 되나봐. 한번 달려볼게요. 어, 그냥, 그냥 진짜 달려야 된다, 이거.
바주카! 후후! 어. 저기요.
아, 진짜 여기 오늘 진짜 감없네. 아, 들어가.
고무고무노 바주카!
어, 제작자.
어 뭐야 제작자.
어, 우클릭하니까 말이 나오네요. 반가워. 난 제작자야. 난 경찰이니까 너희들을 도와주도록 할게. 여기는 조심히 가면 되는 것 같아. 굉장히 당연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, 누님.
예.
여기 조심해!
그리고
여기는 조심해서 가야 돼, 누가.
예 그리고 제가 왜 먼저 가는 줄 알아요?
아, 자, 오케이. <laughs> 에이, 그러지 마.
예.
그러지 마. 아, 하지 마. <laughs> 아, 그러지 마요. 저희 갈 길이 멀어요. 에이, 왜 그래.
에이.
누가.
에이.
하지 마.
아!
지금!
우후!
<laughs>
우!
아, 이거 스폰 포인트 해줘야 돼. 이거 저 왔기 때문에 뭐 제작자 또 마-, 있거든요.
예. 뭐예요 이거?
여기는 피스톤 구간이야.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어. 어, 버튼 안 나오는, 어, 나온다.
버튼이 있는데요. 어. 아 아.
어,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아 비켜보세요.
이거 절대 안 돼. 아니, 이거 한 몇 번 튕겨야 되는데.
안 나오는데 하는 순간?
아, 이거 절대 안 됩니다. 이거는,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절대 안 되는 건데?
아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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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어, 한번 해보세요. 아, 되는구나.
아 되네. 아 절대 안 되는 무슨 어? 아.
어, 안 되는데? 지금. 안 되잖아. 배울게요.
늦게 나와도 돼요. 늦게 나와도 돼요.
어, 늦게 나와도 돼.
늦게 점프해도 돼요.
음.
그냥 가운데로 점프 띠용.
아니야. <laughs>
아 점프로 키를 누르면 안 돼요 여기서.
아, 점프키를 누르면 안 돼?
네.
어.
띠용 띠용.
아, 점프키를 누르면 안 된다.
네.
아, 이런 느낌?
예. 알 알죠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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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겠다, 알겠다, 알겠다. 어, 무조건 되는 거네.
저기 아까 엄청 안 된다고
아, 되네요.
예. 아 쉽죠.
제작자분이 잘 만드셨어. 자, 여기도 띠용, 어, 뭐야?
뭐야? 아.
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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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시고, 올라오세요.
띠용 띠용. 띠용. 저기요.
<laughs> 아, 진짜 안 할게. 진짜 이제 안 할게. 오늘 안 할게. 자, 여기는 피스톤 구간이야.
띠용.
조금 어려. 어, 또 피스톤 구간이야? 아닌데? 위로 가야 되는 건데, 이번에? 음. 뭐지?
어 감지해서
아. 어, 뭐야, 뭐야.
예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
에?
저 위 위 위에 벽 벽 생겨요. 아 위 위 위 위 위. 잘 보여?
<laughs> 네.
자 이렇게 하면 위에 감지되는 벽이 생겨요. 예?
아.
그리고 벽이 사라질 때쯤 가시면 됩니다. 아!
그렇게?
예.
오케이. 하는 방법, 방법 알았다.
아 이제 사라져요 이제.
한 번 더.
지금, 지금, 지금. 아이 아 저기요. 너무 너무 뜸들이셨다. 어 라면도 그렇게 뜸들이면 불어요.
<laughs> 아, 죄송.
예. 한 두 번만 점프하세요. 예 사라지고 하나 둘 지금.
네. 오.
아 너무 잘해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어, 이거 잘했다. 오케이.
예.
자, 기다렸다가 한 번 없어지고 다시 할게요. 한 번, 두 번.
우와 왔다.
지금, 오케이.
예.
와, 이거 진짜 미친 점프맵이다. 이거 그냥 스프링 아니었으면은 이거 절대 못 깨는 거, 고수도 못 깨는 거거든. 에이, 에이, 아, 왜 그래?
<laughs>
아, 왜 그래? 어.
예 아이.
어. 자, 여긴 저번 램램님 영상에 올라온 도둑 키우기랑 비슷합니다.
스릴, 스릴.
곡괭이. 이걸로 훔쳐오세요.
뭘 훔쳐와요?
아, 이거는 훔쳐가지고 금괴 열아홉 개로 다이아 블럭에 설치.
아.
아, 여기. 자, 들어갑시다.
갑시다. 일로 가는 거 아닙니다.
그럼요.
여기로 가는 거예요.
아, 창문으로 들어가는 거구나.
왜 스프링이 깼어요?
아, 그러네.
예?
그러네. 위로 올라가라고.
어 씨씨티비, 씨씨티비.
조심, 조심. 지금 여기서 이 굴뚝으로 들어갔어?
어우. 예 굴뚝으로 들어갔어요.
어. 이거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부수면 돼.
부수면 돼요?
예. 이거 가서 이걸로 교환하는 거야. 왠, 왠지 뭐, 와!
아.
내가 아래 누르면 어떡해!
<laughs> 아 뭐야. 어어어. 어이 폴가이즈 아니거든요 이거?
아, 오케이. 이거, 이거 떨어지면 안 돼.
예.
떨어지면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.
에이 근데 문 있어요, 문 있어. 이게 그 부시면 안 돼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진짜 웃긴 게, 그, 저기 경찰이잖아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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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.
예.
근데 저 사람이 도둑질을 해오라고 시키는데, 뭐죠?
도둑도 경찰 복장 입을 때 있어요, 코스프레.
아, 경찰인 줄 알았는데 도둑이구나, 저 사람도.
예.
제작자분도 도둑이네요?
예 맞습니다.
<laughs> 됐다, 이 정도. 아니, 그냥 다 털어가. 좋아. 다 털어, 다 털어.
이 씨씨티비 털까요?
어, 다 털어, 그냥. 당당하게. 어? 잠깐만, 화재 경보기. 이거 떼고. 자, 바꿔주고요. 바꿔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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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
어디로 가면 되나요? 예.
바꿔주고.
아 여기네.
어, 됐다. 딴 거 안 바꿔도 되겠네. 이거는 집에 가서 그냥 써야겠다. 아! 아, 진짜 미안.
아 이 깨져. 떼져 이거 떼져.
아, 그러네, 그러네.
예 아이 다이어트는 <unintelligible>
아, 아, 이거, 이건 일부러, 이건 일부러.
혹시 손가락에 살찌셨어요?
<laughs> 갑시다, 갑시다.
<laughs> 예.
Spawn point, spawn point. 아, 이번 여기네요. 어, 이거 좀 멀어. 최대한 높이 점프해야겠는데, 이거?
우 같이 점프하자.
지금!
우.
하고. 야, 저기 엔딩 보인다, 느가.
뭐야!
한 번 더.
아 램램!
내가 깨줄게! 후, 자, 내가 깨줄게. 와, 점프 미쳤다, 이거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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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와!
램램님 뭐 하세요? 예?
에? 아, 예.
아 제가 보여드릴게요.
네. 지금 안 돼!
예?
되는구나.
어 밀지 마, 밀지 마, 밀지 마, 밀지 마, 밀지 마, 밀지 마. 뭘 밀 밀 밀 밀어. 자 지금!
오케이, 나, 나 지켜볼게.
오케이. 예.
마지막, 마지막 조심해야 된다.
아 이거 누가 못 깨요.
야,
예? 지금!
나 못 깨.
아 한번 해 보세요.
오케이.
아 사과 톡톡톡.
조금 더. 아!
<laughs> 아 깨신 게 아 깨신 겁니다.
<laughs>
<laughs>
아, 진짜.
아
어, 뭐야?
아 아 뭐야. 어 어 어 더 더 편해졌는데?
아, 어, 어,
<laughs>
<laughs> 가자.
가자! 천국으로. 근데 씨씨티비는 왜 자꾸 달려있는 거예요 저기?
요거 맵 한번 보라고 카메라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카메라를 안 넣으신 것 같아요.
아.
아, 이거 물로 떨어지는 거다. 이거 근데 이거 굳이 점프 많이 안 해도 되지 않아?
물? 어려 네.
여기 밑에 물이 있거든요?
야 밑에 물
어, 진짜 물이야, 진짜 물.
아 가짜 물 있는 거 아니 저기요! 저기요! 어 어.
와, 이걸 못하네. 와, 능님.
예?
이걸, 이걸 못하세요?
예. 한 칸 비어 있어요?
두 칸 비어있어, 두 칸. 세 칸, 세 칸 비어있어, 세 칸.
아 해 볼게요, 해 볼게요, 해 볼게요. 세 칸 비어 있어? 아이 그럼 그냥 하지.
예.
제가 보겠어요. 바로 마인크래프트 챌린저 갑니다. 예 막지 마세요 진짜.
아, 진짜 안 막아.
예. 그냥 하지 여기.
어, 진짜 하네?
아이!
어!
와! <laughs>
<laughs> 갑시다. 저 이제 엔딩이거든요? 거의? 거의 다 왔어.
예.
통. 좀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
오른쪽으로.
이제. 지금. 몇 번 더. 몇 번 더.
그냥 바로 저기로 점프할 수 없나?
지금. 지금. 오케이. 어, 쉬운데?
어 쉬운데. 저기요.
예?
왜 강제 점프해 만드세요.
<laughs> 길은 있잖아요.
예? 예?
길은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.
아이. 어. 와!
<laughs>
저기요.
할 수 있어.
<laughs>
할 수 있어. 하나 있잖아, 하나 있잖아.
예. 갑니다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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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<laughs>
아! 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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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! 아 저기요 밟았잖아. 예?
오, 깜짝아. 소리 뭐야. 조심. 아, 이렇게 가라고.
같이 갈까요?
네. 아니요. 아니요.
어!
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
피 채워, 피 채워, 피 채워, 피 채워.
비켜, 비켜. 어, 왔다, 왔다.
아 굿.
와.
아 이걸 못하시면 어떡해요.
점프. 와, 야, 점프 이거 어떻게 해? 점프. 어? 이거 한번 점프해봐.
네.
와, 이거 판정이 이쯤? 어, 아.
아이. 어 가, 가, 가.
됐다! 너, 너, 나, 나, 나 갈까? 먼저 갈까?
예.
여기로 점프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카 카시나고? 아 오!
오세요.
그 제가 또 제가 죽으면 어차피 같이 죽거든요?
아니야, 일로 와. 여기 앉으면 돼, 너가.
예.
점프해서. 자, 자, 잠깐, 잠깐, 잠깐만.
스폰 포인트 하세요.
어, 해. 어, 다행이다.
아.
할 수 있어!
예.
앉아, 가자.
아.
물이랑 용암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건데.
아니 용암이죠. 아! 용암이라 했잖아.
용암이다. <laughs> 진짜 용암이다. 아, 버튼 세 개야.
첫 번째 거지.
어, 진짜네. 어, 끝이다. 자, 엔딩 램램의 선물, 느기의 선물 한번, 느기의 선물부터 한번 뜯어볼게요.
램램의 선물. 자 램램 선물 뜯어볼게요.
어?
어?
<laughs> 아니, 뭐, 아니, 뭐야, 이거 선물이 좀 잔인한데?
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. <laughs>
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, 어, 미친 점프맵 팬분이 만들어준 스프링을 이용한 스프링 점프맵을 한번 즐겨봤는데, 여러분들도 맵 만들어서 보내주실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아니면 지금 영상에 나오는 이 이메일 주소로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. 우.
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꼭 눌러주시고 저희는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!
램램 머리.